위아원의 궁극적인 목표는 전 세계의 청년들이 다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네, 저는 청년 자원봉사단 위아원의 대표인 홍준수라고 합니다. 저희 위아원은 2022년 7월 30일에 출범하게 됐습니다. 청년이라는 시기가 우리 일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황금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전 세계의 많은 청년들이 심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많이 위축되어 있고 또 침체가 되었습니다. 같은 청년의 입장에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고, 가장 아름다운 황금기를 이렇게 보낼 순 없겠다. 우리 청년들을 하나로 모아야겠다. 그런 취지로 이름을 위아원으로 지었고 위아원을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청년의 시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계속 고민을 했는데, 결국에는 봉사라고 생각이 들어서 봉사단체로 정체성을 잡게 됐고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소중한 가치는 바로 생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봉사가 최고로 가치 있는 봉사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작년에 저희가 헌혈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혈액이라는 것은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이 없기 때문에 혈액 수급을 위해서는 헌혈을 통하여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것이 너무 정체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 위아원 7만의 청년들이 이 국가적 혈액 수급을 함께 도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헌혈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 8월부터 헌혈 봉사를 시작해서 7만 명 이상의 회원들이 헌혈을 완료했습니다. 이 7만의 헌혈을 또 전 세계적인 차원으로 홍보하기 위하여서 헌혈 관련 기네스도 저희가 도전하고 성공을 해냈습니다. 저희가 러닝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요즘 청년들이 사실 많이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취업도 안 되고 공부도 안 되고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청년들 중에는 꿈을 포기하고 좌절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청년들에게 저희 위아원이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했을 때 바로 러닝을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위아원은 러닝을 통해서 함께 생각을 나누고 고민을 나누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사회 속에서의 어려운 부분들을 함께 해결하기 위하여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위아원은 생명을 전하고 또 생명을 나눌 수 있는 봉사를 위하여서 더 노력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위아원의 궁극적인 목표는 전 세계의 청년들이 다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더 열심히 봉사하고 더 열심히 노력해서 모든 청년들에게 힘과 위로와 또 용기가 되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청년 여러분들, 힘들고 어렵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지금을 저희 위아원이 함께 하겠습니다.